얘 뭐하니? 너 명품 같은 거 좀 볼 줄 알아?
어머님 안녕하셨어요? 명품이요? 저도 명품은 잘 모르는데. 제가 명품을 갖고 있는 것도 없고 평소에 관심이 없어서 잘 몰라요.
그래? 그럼 너한테 물어봐야 헛일이겠구나. 알겠어.
왜요? 어머님 명품 가방 하나 장만하시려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친구가 이번에 해외여행 갔다가 완전 진품이랑 똑같은 걸 사왔거든.
네? 이미테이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맞아. 아니, 근데 진짜 먼저 말을 안 하면 모른다니까. 나도 면세점에서 사온 줄 알았어.
아, 어디서 잘 구하셨나 보네요.
그래서 말인데 나도 똑같은 거 하나 살까 하고. 이거 사진 좀 봐봐라. 어때? 이런 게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이면 구할 수 있다 하더라고. 다음 달에 또 나간다고 하길래 내 것도 하나 사달라고 할 생각인데.
가짜는 좀 그렇지 않나요? 어머님 들고 다니시는 가방도 하나 있으시잖아요.
내가 가방이라고는 딱 그거 하나밖에 없잖니. 친구들은 모임 나올 때마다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들고 나오는데 나는 맨날 똑같은 것만 들고 다니니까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해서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
그러면 괜찮은 걸 새로 사시지. 가짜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얘, 너는 저 가방이 백화점에서 사면 얼마인 줄이나 알고 하는 소리야? 너가 사줄 것도 아니면서 말은 참 쉽게도 한다.
아, 저희도 사드리고 싶은데. 내년에 이사 준비하느라 돈이 많이 부족해서.
됐다 됐어. 내가 농담 한번 해본 거야. 너희들도 형편 뻔한데 가방은 무슨 가방이니? 그냥 내 친구한테 똑같은 거 사달라고 해야겠다. 삼십만 원 정도 주면 감쪽 같다 하더라고.
결혼한 지 삼 년이 되었고 내년 초에 지금 사는 집이 전세계약 만료라서 이사갈 준비를 하려면 돈을 많이 모아둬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다행히 남편도 저도 돈 쓰는 것보다는 모으는 걸 더 좋아해서 좋은 차나 명품 가방 같은 것에 관심이 아예 없었습니다. 결혼할 때도 시댁과 친정 양가 부모님에게 도움받은 것 없이 저희가 모아둔 돈으로 신혼집에 혼수까지 싹 다 준비했었거든요. 저희가 부모님에게 바라는 것도 없고 대신 부모님 노후 준비도 알아서 하셨으면 해서 금전적인 지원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어머님이 자꾸 명품 가방 타령을 하시더라고요. 여보, 우리 적금 다음 달에 끝나는 거 하나 있지?
응, 이천만 원짜리는 연말에 끝나고 다음 달에 오백만 원짜리 하나 끝나는 거 있지. 근데 갑자기 그건 왜? 당신 돈 쓸 곳 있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거 적금 받으면 어머님 가방 하나 사드리자. 요즘 자꾸 가방 갖고 싶다고 하시는 것 같아. 아까는 외국 여행 나가는 친구한테 삼십만 원짜리 이미테이션을 사달라고 부탁을 하시겠다더라고.
짝퉁 가방? 엄마는 나이가 몇인데 애들도 아니고 짭을 들고 다닌다는 거야. 그리고 비싼 가방 살 필요가 뭐가 있어? 그거 들고 어디 갈 곳도 없으면서.
가방이 하나밖에 없다고 불편하시대? 친구들 만날 때 기가 많이 죽고 속상하신가 봐. 어차피 구월에 어머님 생신이니까. 생신 선물 미리 해드린다 생각하고 다음 달에 적금 타면 백화점 모시고 가서 가방 하나 사드리자.
무슨 생일 선물을 그렇게 비싼 걸 해? 그냥 무시해. 적당히 용돈 얼마 드리고 가방이 필요하시면 돈 보태서 알아서 사시라고 하자.
우리 결혼하고 지금까지 어머님 아버님한테 제대로 선물 드린 적도 없잖아. 그냥 딱 한 번 한다 생각하고 이번에 가방 선물해드리자. 자꾸 아까 어머님 말씀이 마음에 걸려.
어차피 우리도 받은 거 하나 없는데 뭐 어때서 그래? 서로 안 주고 안 받는 게 편하다고 먼저 이야기한 건 우리 엄마잖아.
그렇긴 한데 이번에 딱 한 번 그냥 해드리고 넘어가자. 너무 비싼 건 못하고 적금 타면 그 예산 안에서 하나 해드려.
장모님한테도 제대로 해드린 거 없는데. 우리 집에만 하면 내가 너무 미안하지.
우리 부모님은 나중에 내가 알아서 챙길게. 내년에 이사 끝나고 여유 있으면 그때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번에는 어머님 가방 하나 사드리자.
진짜 내가 우리 엄마 때문에 미치겠다. 갑자기 가방은 무슨 가방이야?
솔직히 저도 내키진 않았지만 너무 갖고 싶어 하시니 하나쯤 사드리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싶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돈도 모아놔서 이사 비용은 충분할 것 같았고 너무 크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어머님 생신 선물을 미리 해드린다 생각하려고요. 착한 며느리 노릇을 하고 싶은 건 아니었지만 결혼하고 삼 년이나 지났으니 이 정도 선물은 해드릴 수도 있다 싶었어요. 다음 달 말에 적금 만기되고 돈이 들어오면 그때 남편과 함께 어머님을 모시고 백화점이나 아울렛에 다녀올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후에 마음을 완전 접게 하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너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니? 내가 이 정도로 이야기했는데 눈치가 없는 건지.
네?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아니, 너는 내가 가방이 없어서 짭을 산다고 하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니? 아니면 나는 가짜나 들고 다니는 게 딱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요.
됐다 됐어. 내가 말을 말아야지. 무슨 며느리 덕을 보고 살겠다고 너한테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다. 쪽팔려서 진짜. 남들은 며느리가 이런 말 안 해도 알아서 척척 사다가 선물해준다고 하던데 나는 능력 없는 며느리 얻어서 가방은커녕 손수건 하나 선물 받아본 기억이 없으니 원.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가만히 듣고 있기에 조금 거북하네요.
내가 뭐 틀린 말 했니? 너랑 결혼하고 나서 멀쩡한 내 아들이 용돈 한 번 편하게 주는 걸 못 봤어? 예전에는 달라는 소리 안 해도 매달 나한테 용돈도 보내주고 필요한 거 있다고 하면 알아서 사주고 했었는데 전부 너 때문이야. 너가 우리 집에 들어온 뒤로 착한 내 아들이 변해버렸어.
그게 저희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내년에 전세 계약 끝나면 이사갈 준비도 해야 하고 아직 저희는 집도 못 샀어요.
당연히 돈 아끼고 모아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능력 부족이라는 거야. 남들은 자기 할 거 다 하면서도 살뜰하게 부모 챙기더라.
저희가 지금까지 잘 못해드린 건 인정하지만 상황이 어쩔 수 없었잖아요. 대신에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었는데 어머님은 저희한테 뭘 바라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바란다고? 내가 너희들한테 아무것도 안 바라니까 니들도 앞으로 우리한테 뭐 달라고 하지 마.
저희는 처음부터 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요.
아들 키워봤자 아무 소용 없다더니 며느리한테 꼼짝도 못하는 모습 보면 똑같이 꼴도 보기 싫어. 너희 같은 자식들은 필요 없으니까 앞으로 찾아오지도 마.
네, 알겠습니다. 서로 안 보고 살면 저희 입장에서는 돈 굳어서 좋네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다음 달에 적금 타는 게 있어서 어머님 생신 선물로 가방이나 하나 사드리려고 했었거든요.
웃기고 있네. 이제 와서 괜히 미안하니까 되도 않는 소리 하지도 마라.
아니요, 제가 어머님한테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은 전혀 없어요. 한번 남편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시던가요. 원래 다음 달 적금 만기되면 어머님 모시고 가방 사드리려고 했어요. 이제 다 필요 없다고 하셨으니까 저희도 그냥 마음 접을게요.
진짜야? 괜히 거짓말 하는 거 아니고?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진짜면 어떻고 거짓말이면 어떻겠어요. 어차피 이제는 아무것도 해드릴 생각 없는데. 앞으로는 저한테 뭐 해달라는 소리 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어머님한테 바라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잠깐만, 내가 뭔가 오해를 한 것 같은데 나는 너희들 생각이 그런 줄도 모르고.
어머님이 뒤늦게 후회를 하셨지만 이미 때는 늦었어요. 제가 미쳤지. 뭐하러 가방을 사드리려고 마음을 먹었을까 싶더라고요. 다음 달에 만기되는 적금은 그냥 받는 대로 육 개월짜리 단기 예금 통장 하나 만들어서 넣어둘 생각이에요. 차라리 그 돈으로 내년에 이사갈 때 소파라도 하나 장만해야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